경상북도 김천 하면 제일 먼저 뭐가 떠오르십니까? 뭐 옛날에는 거기 뭐 여기저기 놀러 가기도 했었는데 요즘에는요, 이 젊은 사람들한테 김천 하면 떠오르는 게 김밥이래요. 김밥. 내일부터 진짜 김밥의 천국으로 변한다고 합니다. 전국 각지의 김밥이 김천으로 몰려온다고요?
맞습니다. 내일부터 이틀간 경북 김천에서 김밥 축제가 열리는데 분식집 김밥 천국을 줄여서 김천이라고 부르는 경우가 많으니까 경북 김천과 같은 이 발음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를 이용해서 김밥 축제를 김천에서 연다는 겁니다.
어허.
전국 각지의 김밥이 공수된다고 하는데 김천 김밥 축제 벌써 두 번째 열리는 행사입니다. 올해는 넷플릭스 영화 케데헌이 큰 인기를 끌면서 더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김천시에서도 올해는 작정하고 김밥을 준비하고 있다라고 하면서 이번에 내놓는 김밥만 10만 인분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이야.
축제장에서는요, 냉동김밥뿐만 아니라 톳김밥, 대파김밥, 갈치김밥 등 무려 50여 가지의 김밥을 맛볼 수 있다고 합니다.
갈치김밥도 있어요? 오.
저도 처음 들어봤는데요.
오.
김천에서 굉장히 신기한 김밥을 많이 선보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축제를 하루 앞둔 오늘 문제가 생겼습니다.
오. 왜요?
김천시 수돗물에서 깔따구 유충으로 의심되는 물질이 발견이 되면서 축제 용수 공급에 비상이 걸렸다는 건데요.
어허.
김천시는 16톤 화물차 10대를 수배해서 시중에 판매하는 500ml 생수 10만 병, 2리터 생수 3,000병을 예비비로 긴급 구매해서 배포할 계획입니다.
예.